네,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대구 최고의 아파트가 될 수성범어W 조합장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태어나서 현재 계속 대구에 거주하고 있고, 어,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대구를 빛낼 수 있는 아파트로 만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고 있는 최재환이라고 합니다.
지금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장님이시잖아요.
네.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원래는 저도 조합원이었고, 제가 이제 직접 뭐 가입을 했, 조합원으로 가입을 했고, 어, 사업 주체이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에서 사업이 잘 못 가는 걸 확인을 하고 관심을 가진 계기로 진행을 시작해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인해서 제가 이천십육 년 이월에 조합장이 됐었습니다.
네. 네. 아, 일반 뭐 어쨌든 회사를 다니시다가 갑작스럽게 그렇게 조합장님이 되신 어, 뭐 이유가 있나요?
네. 음, 제가 가입하고 난 뒤에 일억 한 오천 정도의 납입금을 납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당시에 제 나이가 한 서른세 살 정도였고, 저한테는 이제 소중한 뭐 자산이고 재산이었기 때문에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고, 투자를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걸 잃게 되더라도 왜 잃는지는 제가 이유는 알아야지만 뭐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느끼면서, 네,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네, 네. 네네.
와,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사실.
아닙니다. 근데 많은 조합원분들이 같은 심정이었을 거고, 네, 실제로 많이 어려웠었고, 네, 그랬었습니다.
네, 네. 아, 야, 그러면 그렇게 이제 해서 지역주택 조합장님이 되셨어요.
네.
근데 이제 뭐 돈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을 상황이다 보니까 뭐 소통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좀 어떤 식으로 이제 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셨나요?
네. 정말 단기간에 한 달, 두 달 내에 천여 명의 조합원이 가입을 했었고, 그 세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일억 오천씩, 뭐 일억 육천, 칠천씩 납부를 했기 때문에 그 숫자만 봐도 한 천육백억이라는 돈이 이미 기투입되어 있는 현장이었는데, 이천십오 년 시월에 제가 그냥 퇴사를 하고 내려왔거든요.
음, 네, 음,
왜 안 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때 사업비가 천육백억이라는 기투입한 돈이 있었죠. 물론 토지대로 지급이 된 것도 많았지만, 어, 사업비가 압류당해서 영 원이 아니라 마이너스까지 떨어졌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렇다 보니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제가 들어가서 업무를 파악하고 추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사업비가 없으니까, 어, 뭐 어떻게 사업을 추진을 할 수가 없다. 조합원분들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렸고, 그 내용을 인지하시고, 제, 저도 놀랬는데 사실 이런 말은 좀 민감하지만 일억 육천 일어나 세대당 오백만 원씩 더 넣어서 일어나.
네. 음.
사실 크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본다. 그래서 세대당 오백만 원씩만 선납부를 해달라 해서 간담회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듣고 이해하신 분들이 그 다음날 바로 한 십팔억이라는 돈을 오백만 원씩 해서 납부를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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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 네.
그 돈이 이제 정말 작은 불씨가 돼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좀 사업을 진행하게 됐고, 그 뒤에도 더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저희가 최대 일억 오천을 납부하고도 세대당 일억씩 추가 분담하는 아픔을 겪었었고, 대구시의 많은 뭐 사업장이랑 많은 분들한테 사실 비난도 받고 이래 했었는데, 그런 모든 부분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간담회 공청회를 일주일에 한 삼 일씩 삼사백 명씩 모아서 하는 절차를 한 십육 년 일 년 동안은 수도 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음.
그래서 조합원들한테 현실을 알려야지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알 권리를 드리자 했던 부분이 어려웠지만 비난도 많이 받았지만 살아날 수 있었던 가장 큰 동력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아, 그런 사업비가 부족하게 된 계기가 있었었나요?
많은 부분이 있지만 사실 뭐 대표적으로 저희가 사억 사천, 이 차 조합원은 사억 육천에 모집을 시켰는데 지금 평균적으로 보면 칠억 이천부터 칠억 한 사천 수준에 공급을 해드렸거든요.
네. 네.
그럼 세대당 추가 부담금이 이억 구천씩 사실 부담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만큼 최초 모집할 때 사실 불가능한, 어, 금액으로 저희를 모집을 했던 거고, 현실성 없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뭐 토지대부터 해서 기타 모든 사업비의 부족분이 바로 발생하게 됐던 거고, 사실 뭐 최초부터 현실적인 금액을 발표를 했으면 모집의 힘듦이 분명히 있었겠지만, 어, 사업비 부족분이 생기는 일은 없었겠죠.
음.
뭐 추가 부담금을 발표한다라든지 이런 일은 없었겠죠.
네.
네, 그런 부분이 가장 사업비가 뭐 부족한 현실이 되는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소유권 확보는 어떻게 좀 진행을 하셨었나요?
네. 수성범어 지역주택조합을 추진해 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라고 많은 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주 상대가 정말 어렵거든요.
네. 흔히 알박기를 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느낌인가요?
뭐 저는 뭐 지주분들한테 그렇게 표현 드리고 싶지는 않고, 실제로 거기 오래 살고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뭐 알박기의 성향이 뭐 소수는 있었겠죠.
음.
뭐 시행사들도 있었으니까. 그렇지만 다수는, 절대 다수는 실제로 거기 살고 계셨던 분들이어서 뭐 누가 봐도 뭐 슬럼화되어 있는 주택단지긴 했지만 입지적으로 사실 부족한 게 없는 위치에 살고 계셨던 분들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했으면은 그 토지 대금을 뭐 납부해서 매도를 해와야 되는 역할의 의무는 저희 조합에 있는 거거든요. 조합장이 됐을 때 전체 토지를 백 퍼센트를 확보해야 되는데 이십일 퍼센트 토지만 확보되어 있었어요.
소유권 자체는 네.
네네.
음.
사업을 검토하고 총회를 통해서 제가 최초 총회에서 세대당 육천만 원씩 납부를 해야 된다. 많게는 일억까지 납부해야 된다라고 발표하고 비난도 많이 받았지만 그걸 스스로 땅도 못 사고 시공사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 조합원님들이 한 육백십억 가까운 돈을 시간은 좀 걸렸지만 납부를 해주셨어요.
음. 음.
그 돈으로 지주분들에게 중도금을 드릴 수 있었고 일부는 잔금도 드릴 수 있었고 또 확보한 토지로 어, 브릿지 대출을 일으켜서 또 사업비를 확보해서 사업을 끌고 가게 되는 뭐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엄청 힘들었던 과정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공청회, 간담회 통해서 조합원들에게 알리고 현실을 알리고 어떻게 넘어갔으면 좋겠냐는 의견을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이제 납부해서 넘어갔기 때문에 지주분들한테 만족도 드릴 수 있었고 우리도 토지를 확보할 수 있었고 뭐 이런 뭐 연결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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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이제 뭐 제가 만약 그런 조합원의 입장이었었다면 뭐 몇천만 원씩 더 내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 야, 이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냐, 사실 이런 감정이 많이 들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유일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 하나는 딱 조합장님 한 분이잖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어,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죠.
네.
시공사도 없었으니까.
네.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믿음 어쨌든 좀 주셨다라고 하는 거니까, 아니면 뭐 조합원분들이 정말 믿는 김에 끝까지 믿어보자 이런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고.
음, 어, 거기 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제가 놓쳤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조합 사업이 사실 저희가 최대 많을 때 조합원 수가 천백팔십육 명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잖아요.
네.
십육 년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니까 저 말고 사실 정말 발벗고 저는 그래도 뭐 임금이라도 받고 뭐 급여라도 받고 일을 하고 있었는 사람이지만 그분들 한 삼십에서 오십여 명이 조합원들을 다 분담해서 관리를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사실 저보다는 그분들의 희생의 역할을 보고 서로 이제 진심이 통한 거죠.
네. 음.
그래서 이거 우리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지 않느냐.
네.
뭐 사업이 실패해서 비난받고 평생 부끄럽게 사는 것보다 어렵지만 납부해서 반드시 성공시켜보자. 뭐 이런 부분이 전부 다 하나 되어서 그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그분들의 역할이 정말 컸었습니다.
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의지도 많이 되셨을 것 같고 실제 도움도 많이 되셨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확실히 이런 큰 사이즈의 사업들은 절대 혼자만으로는 이루어지기가 당연히 좀 힘들다라는 게 보여지고, 어, 그런 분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또 지금의 또 어떤 위상이라든지 혹은 뭐 이제 상징성을 잘 갖추게 된 게 아닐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W라는 이제 이름을 넣게 되었어요.
네.
이제 아무래도 아이에스 동서를 우리가 뭐 시공사로 해가지고 이제 설계를 진행하셨을 것 같은데, 어, 그 외에 다른 업체들도 있었었나요?
네. 네.
사실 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런데 저희가 처음에 조합원 모집할 때는 에스케이건설이랑 서한건설 컨소시엄으로 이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저희는 시공사를 그렇게 알고 있었고, 얼마 되지 않아 그 시공사들이 우리는 시공사로 선정된 업체가 아니다라는 뭐 내용까지, 내용 증명도 접해볼 수 있었는데, 그 뒤에 현대건설도 저희 시공사로 왔었고요.
네.
저는 아이에스 동서를 현실적이다라고 봤기 때문에 파트너로 생각하고 시공사로 뭐 사실 발표를 하고 있었고, 조합원들에게 제가 이제 뭐 아이에스 동서와 뭔가 좀 비리가 있다고 뭐 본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뭐 뭔가 분명히 약속이 있었을 거다.
음, 음.
왜냐면 대구에 입성하지 못했던 브랜드고 업체고 이러다 보니까 굳이 현대건설이라는 메이저 업체가 오는데 왜 그걸 안 받아들이고 아이에스 동서를 끝까지 지원, 지지하느냐.
정말 그럴듯한 상황이네요.
네네. 그래서 제가 십칠 년 이월에 잘렸어요.
그것 때문에 잘리신 거예요?
총회에서. 총회에서 우선협상 대상자 시공사 선정을 하고 조합장도 선출을 하는, 재선출하는 이제 총회가 있었는데, 한쪽은 현대건설과 추가 부담금이 거의 없다라는 조건으로 들어왔고, 저는 아이에스 동서라는 시공사와 추가 부담금이 세대당 일억 육천 정도 나올 것 같다라고 그 당시에 발표를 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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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봐도 브랜드나 뭐 결과적으로나 볼 때 아무리 많은 설명과 진심을 보여드렸어도 선택을 뭐 현대건설 쪽으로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누가 봐도. <laughs> 네. 네. 사실 그 팩트만 놓고 보면은 뭐 현대건설 쪽을 선택 안 하면 바보가 같은 바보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나네요.
그렇지만 사실 총회 투표 결과는 정말 대등했었습니다.
네. 오, 네, 신기하네요.
예. 그만큼 조합원분들이 아이에스 동서에서 발표한 뭐 사업성이나 사업 설명 이런 것도 많은 힘을 받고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선출이 안 되긴 했었지만 뭐 진심을 좀 믿어봐줬던 거라고 보고 포기는 하지 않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삼 개월 만에 사실 현대건설이 또 다시 시공사, 아니, 총회를 통해서 어, 그때 시공 예정사 해지 예건인가로, 예, 올라갔었어요.
음, 와, 삼 개월 만에.
거짓인 걸 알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저 말고 선출됐던 조합장도 삼 개월 만에 그만두게 됐죠. 예, 그래서 다, 그래서 그게 오히려 좀 뭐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맞나?
와, 순식간이네요.
뭐 사필귀정? 뭐 다시, 다시 제가 들어가기, 아, 이 사람 말이 맞았다. 그때 최재환이가 하는 말이 맞았다라고 해서 제가 다시 조합장으로 뭐 다시 선출되는 과정이 있었는데, 좀 뭐 설명은 복잡하고 길어지지만 또 그런 에피소드가 좀 있었어요.
사실 그러면 이 설계를 하면서 이제 대구에서 오십구 층을 짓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가장 높은 뭐 마천루라는 표현을 또 많이 쓰던데, 이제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선택을 하시게 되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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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에 대한 중심상업지구와 일, 일반 상업지구가 혼용되어 있는데 용적률이 천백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는 땅이라는 사실은 알 수 있으니까 사실 뭐 특정 단지를 얘기하긴 그렇지만 대구에 뭐 저희하고 인접해 있는 오십사 층의 아파트, 그다음 또 황금네거리에 입지하고 있는 오십칠 층의 아파트들이 이미 뭐 실현되어 있는, 준공되어 있는 단지들이었기 때문에 범어네거리 가장 좋은 자리에 대구 최고층을 반드시 좀 이뤄서 상징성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조합원 모두가 갖고 있었고, 또 시공사도 그 의견에 동의를 했고, 육십구 층이라는 또 부산의 용호동에 용호동 W를 짓고 있는 경험이 있었던 시공사이기 때문에 그 의견의 합치가 이루어지면서 대구의 최고층을 한번 건설해보자라는 의견이 맞아지면서 네, 지금 최고층이 된 거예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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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확실히 좀 노림수가 있긴 있었다. 어.
많은 부분에 특화가 있습니다. 사실 미디어 파사드라는 부분도 있고, 뭐 조경 특화, 저희 커뮤니티 특화, 공원에 대한 쾌적성, 뭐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충족하면서, 특히 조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서 가장 뭐 조경 실력도 좋고 단가도 가장 비싸다고 소문나 있는 삼성물산 에버랜드에서 직접 진행을 하고 있고, 요즘은 또 뭐 이제 숲과 같은 그런 조경보다는 갤러리 같은 예, 광, 좀 고급스럽고 무게감 있는 광장으로 만드는 컨셉으로 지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 디벨롭 되면서 지금 적용되고 있고, 아이에스 동서에서 또 미디어 파사드 지금 그 부산에 혹시 가보시면 광안리에 용호동 W 보면 마린시티랑 뭐 광안리 해운대에서도 보일 만큼 또 압도적인 뭐 이런 특화의 효과를 보고 있으니까 저희도 수성못 쪽에서 바라보면 나중에 눈에 많이 띄일 거거든요.
네. 맞아요. 아, 수성 못 했어요.
네, 수성못에서 보면 지금도 지금 전면에 네 개 화면, 대형 화면이 지금 설치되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또 대구시에서도 사실 저희가 이게 승인을 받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도심지기 때문에.
네.
그런데 대구시에서도 사실 범어네거리는 뭐 대구의 얼굴과 같은 입지고 자리 위치다 보니까 일반적이고 같은 뭐 이런 조명으로 마감을 하는 것보다는 대구시에서도 이렇게 눈에 띌 수 있는 뭔가 시설물이 하나 들어온다면 반긴다라는 입장을 오히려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아이에스 동서에서도 좋은 퀄리티로 잘 표현될 수 있도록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지만 뭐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결과를 좀 기다려 주시면 대구를 좀 빛낼 수 있는 단지로 분명히 예, 뭐 대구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단지로 발돋움할 것 같고, 또 그 미디어 파사드의 내용은 사적 광고가 아니라 시민들이 볼 수 있는 온도, 뭐 날, 그러니까 날씨, 시간, 공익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아, 괜찮다, 잘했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음. 네. 네. 어, 그런 내용들로 어쨌든 뭐 영상들이 나오게 되면 사실 뭐 대구시 입장에서도 공짜로 뭐 사실 뭐 홍보 효과를 엄청 누리게 되는 거다 보니까 서로 윈윈이 좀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만큼 이제 모두가 좀 합심해서 이 W를 좀 밀어주고 있는 듯한 느낌도 없지 않아 듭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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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일반 청약건은 그래도 많지는 않다 보니까 이제 뭐 조합원 매물을 좀 노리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투자자분들이 또 문의를 하시고 계시는 건데, 어, 요거의 지금 조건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긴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물론 부동산 문의해보면 금방 알 수 있긴 하지만은 혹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어, 조합원 물건과 또 일반 분양 물건의 매수 조건이 또 다른데요. 일단은 조합원 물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설립인가 신청일 당시부터 조합원 자격을 충족을 똑같이 하는 분만 지금 조합원 물건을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자격이 되고 승계를 받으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천십오 년 유월에 설립인가를 득하고, 득하게 되었는데, 그 시점부터 육 개월 전 이전부터 대구 경북에 거주를 하셨어야 되고, 무주택 또는 전용 팔, 오 이하 한 채만 소유하셔야 되고, 세대주여야 되고, 이런 조건을 어, 십오 년 당시부터 충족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갑자기 그 조건을 충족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조건을 충족하면서 지금까지 조합원들이 납부한 분담금에 해당하는 돈을 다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 자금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 무주택인 분들이 쉽지는 않, 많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네.
조합원 자격을 매수하실 수 있는 자격은 그렇고, 일반 분양은 현재 지금 부동산 규제가 풀리면서 거래가 가능하고, 팔십사 타입은 조합원분들이 좋은 물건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백이 타입 사십이 평형의 아파트가 일반 분양으로 백오십육 세대 정도 공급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사십이 평형이 지금 범어동의 뭐 대형, 중대형 평수가 공급이 좀 귀하다라는 평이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사십이 평형을 확보하고자 하는 분들은 반드시 일반 분양 물건을 매수할 수밖에 없다.
네.
뭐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런 거군요. 아무래도 저도 뭐 사실 뭐 상담도 하고 이제 뭐 교육도 하고 이런 입장에서 범어더블유에 대한 이제 문의가 정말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어, 조합 자격은 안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뭐 일반 분양 물건을 좀 잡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살 수 있는 매물 자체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제 많이 좀 아쉬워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네.
사실 이런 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게 뭐 예를 들어서 그나마 좀 조합원 자격이 되었다라고 해서 접근을 하면은 야, 이거 막판에 또 추가 분담금이 좀 더 발생하는 거 아니냐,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아, 네. 네네.
저 역시도 좀 많이 궁금한 상황이고요.
네네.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추가 부담금은 분명히 없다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그래. 네.
근데 이제 뭐 저런 건 있습니다. 조합원은 칠억 삼천에 공급해 드렸는데, 평균적인 금액으로 공급해 드렸는데, 발코니 확장이랑 뭐 에어컨, 주방, 거실 통합, 그다음 안방은 무상으로 포함되어 있던 금액이었고, 그 외에 조합원분들께서 선택하신 유상 옵션에 대한 금액은 이제 별도 이렇게 있는데, 그런 금액 외에는 어 최근에 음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예전에 이제 저희 조합원이었다가 자격 상실한 분들에 대한 환불금을 환급하라, 환불하라 라는 판결에 의해서 세대당 천육백만 원 정도 이제 추가 부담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포함되면은 아까 칠억 삼천에 사실 한 뭐 천육백만 원 또는 하면 한 칠억 오천 정도 되겠죠. 평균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네.
칠억 오천 정도가 저희가 공급받은 금액이고, 옵션은 별도로 하면 그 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추가 부담금이 있냐, 조합원분들도 많이 걱정을 하시고, 뭐 관심 있는 분들도 뭐 매수를 하고 싶은데 지역주택조합이라 추가 부담금이 분명히 있을 거다.
네.
그래서 나는 지역주택조합은 절대적으로 뭐 매수를 하지 않는다. 뭐 준공해서 보겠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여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희는 그 외에 더 이상 추가 부담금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 이번 연도 이월 달에 저희가 정기총회를 진행을 했었고, 거기 속기사 뭐 촬영 영상 다 진행되는 부분에서 저와 어 저희 시공사 임원진께서 직접 조합원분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 부담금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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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정보에 대해서는 어쨌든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되신 분이니까 가장 신뢰성 있는 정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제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laughs> 네, 그래.
이제 추가 부담금이 나오면 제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죠.
만약 여기서 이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laughs> 이제 대구에서 쭉 자라신 입장에서 이제 얼굴 들고 다니기가 힘들 수도 있겠다.
네, 사기꾼이 되는 거죠. 네. 네네. 아, 맞습니다.
뭐 사실 그렇게 해석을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여기 지금 랑랑부동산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추가 부담금은 없다고.
십이월 달에 이제 입주를 할 예정인데, 이제 얼핏 듣기로는 이제 마지막에 이 조합원분들의 자격이라든지 이제 마-, 마지막 확인을 좀 해야 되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뭐 입주 몇 개월 전에는 거래가 불가능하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어, 그거는 정확한 부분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거래가 불가능한 건 아니고 지금도 조합원 물건에 대해서는 이제 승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조합 사무실에 방문을 하면 그분들의 자격 요건을 수성구청 관할청에 접수를 해서 자격 조건을 충족하면은 조합원 자격을 승계를 받거든요. 저희는 이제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한 육 개월 전부터는 아마 등기부 등본부터 해서 관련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을 이제 수성구청에서 요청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진행된다고 해서 그 과정과 조합원 거래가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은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그거는 뭐 확인되지 않은 내용이다.
네네.
우선은 그렇게 저희가 받아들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마무리 단계에 좀 오게 되면서 이제 슬슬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 좀 어떤 것 같나요?
네. 네. 음, 일단은 거짓말하지 않았던 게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싶고요.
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그 임대의원 분들 계시지만 그 외에도 자원봉사해 주셨던 많은 분들이 발벗고 나서 주셨던 분들 덕분에 절대 다수의 조합원분들이 그분들을 신뢰하고 같이 합심해서 해주셨던 부분이 성공 비결인 것 같고, 아무리 잘 지어도 백 퍼센트의 만족은 못 드리겠지만 시공사도 대구 가장 좋은 입지에 본인들의 브랜드를 달고 이제 보여주는 첫 단지가 되면서 지금 육십여 명의 직영 직원이 투입돼 있거든요. 저희 현장에.
아, 건설사에서요.
네.
네.
그리고 회장님께서 직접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내려와서 체크를 하실 정도로 지금 아이에스 동서에서 가장 큰 단지이기도 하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기울, 기울여 주시는 단지이기 때문에.
<laughs> 육십. 네. 정말 이제 거의 끝까지 오셨잖아요. 이제 한 반년 정도를 남겨두고 있으신 상황인 건데 어떻게 좀 마무리를 하고 싶으신가요?
네. 음, 일 번은 약속드렸던 추가 부담금이 분명히 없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부분 특화해서 외부 사람들이 왔을 때도 아, 입지에 어울리는 괜찮은 단지다, 좋은 아파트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저를 포함해서 임대위원분들께서 같이 합심해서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시공사에서 최고 관심을 갖고 있는 단지인 것만큼 대구를 빛낼 수 있는 단지로 뭐 조성을 해야 되고, 또 저희가 사실 만 평이라는 땅을 확보를 했지만 삼천오백 평에 가까운 땅을 기부 체납을 했거든요. 그래서 천이백 평의 공원을 조성을 하고 있고, 또 도로도 많이 넓혀, 넓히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너무 답답하지 않고 쾌적함도 유지할 수 있는 시민들 쉴 공간도 저희가 범어네거리에 천이백 평이라는 공원을 확보, 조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어, 보답을 드릴 수 있는 단지로 만들겠습니다.
음. 아, 네. 자, 그럼 제가 이제 공부한 내용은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
네.
음, 일단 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조합원분들하고 임대의원분들 같이 합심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표해야 되고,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 과정을 같이 뚫고 나와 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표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뭐 시공사와 협력사, 시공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토지를 확보하는 단계에서부터 사실 엄청난 시공사의 뭐 보증과 지원으로 자금을 지원해주면서 자기 사업같이 사실 끌고 가주셨던 정말 파트너이기 때문에 시공사들에게 감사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구시와 사실 대구시 언론에도 많은 도움을 주셔서 큰 감사를 드리고, 저희 조합원분들만 잘해서 성공한 단지는 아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감사드리고, 어, 지금도 뭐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대구시에 저희 주변 단지에 뭐 많은 지역주택조합이 추진되고 있는데, 제가 간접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만나 뵙게 되지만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계신 것 같아요. 그분들도 잘 추진을 하셔서 전부 성공하시고, 대구 시민들이시잖아요. 다 대구 경북 시민들이시니까 피해를 입지 않고서 잘 준공을 하시고 사업을 성공시켜서 웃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자, 그래서 지주택, 지역주택조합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결국 이제 대구의 대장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기까지 정말 이제 험난한 여정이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오늘 이야기 너무 잘 들어봤고요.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